자, 일과 stories that will change the way you think. 여기서 that은요, stories 받는 거죠. Story, 이야기들, 어떤 이야기? That will change the way you think. 당신이 생각하는 방법을 바꿔줄 이야기들. 자, from time to time, sometimes예요. 가끔씩. You are told. that 주어는 you죠. Are told 수동태로 가죠. You are told 이런 말을 듣는다로 가야 돼. 너는 듣는다. By parents or teachers. 너의 선생님이나 아니면 부모님들한테 이런 말을 들어요. 뭐 하라고? To think. 자, 생각하라고. 어떻게? Outside the box. 그 틀에서 벗어나라고. 맨날 똑같은 그 박스 안에서 생각하지 말고 그 안에서 벗어나라. 틀을 벗어나는 좀 기발한 생각을 해라. 라는 말을 들어요. To this, 이거네. You may say, 너는 말해요. Easier said than done. 말하긴 쉽죠. 하긴 어려워요. 이런 표현이야. 자, 말은 쉽지 하긴 어렵습니다. But 그런데 try it. 그걸 시도해봐. it이 뭔데요? Think outside the box. Looking at a problem. 자, looking부터 시작했는데 중간에 콤마가 없어요. 여기까지 주어예요. 그러면 뭐뭐 하는 것이죠. 뭘로 바꿨대? To look. 보는 거. At a problem. 문제를 봐. 어디서? From different perspective. Different 관점. 이거 perspective 뭘로 바꿔도 돼? Different angle. 다양한 각도로 보는 거, 다른 각도로 보는 거, 또 관점, point of view라고 하죠. 또는 viewpoint 가능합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어떤 문제를 보는 것은 can lead 오형식이죠. Lead you 목적 보어. 아, 아유, 목적보어 나오는 거 아니잖아. 그럼 여기는요. Lead A to B 이 표현이에요. Lead 이끈다. 너를 어디로? To a new approach 이렇게 돼요. Lead A to B. A를 B로 이끌어줘요. B로 이끌다. 당신을 이끌 수 있어요. 어디로? A new approach. 새로운 접근으로 너를 이끌어 줄 수 있어. 어, 무슨, 무슨 접근? To handle the problem. 그 문제를 handle, 다루다란 뜻이죠. 그, 그 문제를 다룰 새로운 접근법으로 당신을 lead, 이끌어 줄 수 있습니다. It 그것은 it이 뭔데요? 아, 다른 관점에서 그 문제를 보면 truly works, work 다른 뜻이 더 효과가 있어요. The following stories 다음의 이야기들은 show 보여줍니다. How 어떻게 changing your perspective 어떻게 너의 관점을 바꾸는 것이 것이니까 to change 가능하죠.
너의 관점을 바꾸는 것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뭐를요? Your life, 너의 삶을 어떻게 바꿔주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첫 번째, weight of the glass, 이 잔의 무게. Professor walk around, 돌아다녀요. On a stage, 그 무대. 여기서 무대가 아니라 professor이 어디서 해요? 강단, 강의하는 연설대겠죠? While teaching, 가르치면서, 애들을 가리키면서 while he was teaching 생략됐어요. 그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강단 위를 막 돌아다녀. She raised, 들어 올리다라죠. 자, glass of water, 물 한 잔을 들어 올려. And asked, 그리고 물어봤어. 브이원, 브이투, 주어는 she야. 그 교수는 raised, 들어 올렸습니다. 물 한 잔을. And asked, 그리고 이렇게 물어봤죠. How heavy, 얼마나 무겁니? 이 glass of water는? 그랬더니 students shouted out, 소리쳤죠? 뭐를요? Various answer, 다양한 답이 나와요. She replied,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From my perspective, 내 관점에서는 the weight of this glass, 이 유리잔의 무게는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돼야죠. Matter, 중요한. 자, 동의어 있습니다. Count라고 하죠. Doesn't count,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아. It, 그 무게는 depends on, 뭐뭐에 달려있다. 어디에 달려있다? How long I hold it. How 부주동 이렇게 나오죠. 얼마나 오래, 여기선 이렇게 돼야 돼요. 얼마나 오래 내가 이 잔을 잡고 있는지다. 그러면 이것은 glass죠. 이 잔의 무게 삼십 그램, 뭐 백 그램, 이백 그램 중요하지 않아요. 문제는 내가 이걸 얼마나 오래 들고 있느냐야. 당연히 오래 들고 있으면 더 무겁게 느껴지겠죠. If 만약 I hold it, 이 잔을 for a minute or two, 일, 이 분, 일, 이 분 들고 있으면 it's fairly light, 꽤 가벼워요. If 만약 I hold it, 이 잔을 for an hour, 한 시간 들고 있어봐. It, 한 시간 들고 있으면 이 잔은 make my arm ache, make 동사 오형식이죠. 목적보어 ache, 아프다란 뜻이에요. 내 팔이 ache, 아프게 할 거야. 팔이 아플 거야. If 하나 더 I hold it, 그 잔을 for an entire day, 하루 종일 들고 있다면 my arm은요 아마 cramp up, 경련이 일다라 경련이 일을 겁니다. 그리고 which, 이렇게 경련이 일면 force 오형식이에요. Me, 내가 목적보어 to부정사 받죠. To drop the glass, 나는 결국 이 잔을 drop, 놓치게 될 겁니다.
In each case, 각 경우에서는요, the weight of the glass, 이 잔이 백 그램인지 이백 그램인지는 doesn't change, 움직이지 않아. 어, 달라지지 않아. 변함이 없어. 이 잔의 무게는 변함이 없어요. But, 그런데 중요한 표현이죠. 더 비교급 주동. 더 비교급 주동, 더 오래 들수록 더 비교급 주동, 나에게는 더 무겁게 느껴진다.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죠. 내가 이걸 더 오래 들수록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나에게는 더 무겁게 느껴진다. 뭐뭐할수록 뭐뭐하다. 내가 이것을 더 오래 들수록 이 잔은 나에게는 점점 더 무게가 있게 만들어줘. 자, 무게가 있게 느껴진다는 죠. Some of your worry, 너의 걱정도 are like 뭐와 같아요? This glass of water. 이 물 한 잔과 같아. Think about them. Them은요, worries예요. 너의 걱정을 for a short while, 잠깐 동안 생각해봐. And 그러면 nothing happened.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잠깐 걱정했다가 그냥 놔버려. Think about them. 그 걱정들을 a little bit longer. 조금 더 오래. 자꾸 그거 걱정하면요. And you begin to ache a little. 조금 아프기 시작하다. Think about them. 그 걱정에 대해서 all day long, 하루 종일 그거를 걱정하면요. You will feel numb. 이게 무슨 뜻이야? 감각이 없어지는, 마비된이란 뜻이에요. 넌 마비를 느낄 거고 감각이 없어질 거고 and 그리고 be, 이거 왜 나왔어요? 앞에 will 요 친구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넌 마비된 느낌을 얻을 거고 will be incapable. Incapable 뭐예요? 가능하다? 아니, 불가능하다지. Unable to야. 못해. Unable to야. 그런데 여기서는 unable은 of를 못 받아요. 그래서 똑같이 얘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Incapable of고요. Unable to do 이렇게는 표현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incapable of ing, ing가 불가능하다란 뜻이고 같은 말로 you will be unable to do anything 가능합니다. Incapable, 넌 불가능할 걸. Doing anything, 어느 것도 못할 거야. Until 뭐 할 때까지? You drop them, 그 걱정을 놔버릴 때까지 아마 아무것도 못하고 마비된 상태일 겁니다. 그럼 여기서 알려주는 교훈은 뭐예요? 걱정 짧게 하란 얘기야.
잠, 잠깐 동안 걱정하고 놔버려. 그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져. 하지만 네가 계속 걱정하면 그 걱정 때문에 너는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뜻이겠죠. 자, 두 번째 스토리. Potato, eggs and coffee bean. 어느 날 daughter이 complained. 자, 딸이 불평했습니다. Father, 아버지에게 뭐에 대해서? Complain about 뭐에 대해서? The problem. 문제에 대해서. 무슨 문제? That which 가능하죠. She was struggling with. 자, struggle with 뭐뭐로 힘들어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녀가 힘들어하고 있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She was frustrated. 사람의 감정은 ed 받죠. 그냥 좌절했습니다. Because 왜? It 가주어예요. That도 어, 얘는 진주어예요. 왜냐하면 that자리에 that절 이하처럼 seemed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Just as 뭐 할 때 one problem 한 가지 문제가 solved 해결되면 another problem 생략됐죠. 또 다른 문제가 그 다음에 나타나. 그지? 산 넘고 산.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게 나와. 자, 그랬더니 아버지가 잘 듣고 그녀를 데리고 왔어요. 어디로? To the kitchen. 부엌으로 데리고 왔어. He filled three pots. 세 개 냄비에 with water. 물을 부었어. And placed 그리고 넣었어. 브이 원 filled, 브이 투 placed 넣었다. 하나는 감자, 하나는 계란, 하나는 ground coffee, 갈은 커피예요. 자, 이 ground가 grind의 피피형이거든요. 이미 갈아 놓은 coffee bean, 콩을 넣었어. 커피콩을 갈아 놓은 커피콩을 넣었어요. 커피가 우러나게. In each of, each of 더하기 복수죠. 다른 말로 하면 each pot 가능합니다. 각 냄비에 이걸 넣었어요. Then he let them boil. 오형식이죠. Let them 이 세 개가 목적보어 끓게 놔뒀어. After twenty minutes, 이십 분 후에 he turned off the stove. 이 가스레인지를 껐습니다. Turning to her 하고 콤마 나왔죠? 분사구문이죠. As he turned to her. 원래 문장 이거예요. 분사구문 빼고 빼고 ing 붙이죠. 그러니까 turning to her이 나왔지. 그녀에게 얼굴을 싹 돌리면서 그녀를 쳐다보며 그는 물어봤습니다. What do you see? 뭐가 보여? 이십 분 후에? 아, 똑같죠 뭐. 감자랑 계란이랑 커피요. She hastily 서둘러 replied 대답했죠. Yes, 맞아. But look closer. 가까이 봐봐. 더 가까이 봐.
He said, and tell me, 나한테 말해줘. What happened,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to each, 각각의 것들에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말해줘. Shortly after, 잠시 후, she found that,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Potato가 어? 눌러보니까 말랑말랑해졌어요. 오, 감자가 다 익으면 소프트해지거든요. After 더하기 ing 분사구문이죠. After peeling off, 껍질을 벗겨낸 후에 shell이 가브로 껍질이에요. 자, 계란의 껍질을 벗겨낸 후 she noted, 그녀는 알아차렸네. The inside of the egg, 어, 내부가 계란의 내부가 흐물흐물하지 않고 became firm, 단단해졌어요. 뭔가 달라졌어. 야, 이십 분 지나니까 감자는 흐물흐물해지고 그리고 계란의 안쪽은 단단해졌어요. Finally, 그리고 she took a sip, 한 모금이란 뜻이야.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Of the coffee. And 그리고 smiled at the aroma, 그 향을 맡고 웃음을 지었어요. Alright, 네, 알겠어요. What are you trying to tell me? 저한테 무슨 말 하는 거죠? He explained that, 그는 설명했습니다. Each of these objects, 이 물체 각각은 had faced, 직면했어. had 피피죠. 똑같은 adversity, 역경. 그 역경이 뭐야? 이십 분 끓이기. Boiling for twenty minutes. 똑같은 역경을 겪었습니다. But 그런데 each one, 각각은 reacted, 반응했어. 어떻게? Differently, 다르게. 각각의 반응이 달라. Potato는 굉장히 단단하고 hard했어요. But 그런데 이십 분 후 soft해지고 weak해졌어요. After sitting, 뭐에 있고 나서? Boiling water, 끓고 있는 물에 이십 분 있었더니 굉장히 말랑말랑해졌어요. Inside of the egg, 계란의 내부는 was fragile, 깨지기 쉬운. 깨지기 쉬웠어. But 그런데 became hardened, 굳어진. 굳어졌어요. After 뭐한 후에 being boiled. 자, 여기 아까 봐. After sitting이죠? 그런데 여기는 after being boiled예요. 아, 얘는 끓여지고 난 후에 어디에? The water. 물 안에서 끓여진 후에 boiling이라고 하지 않았어. 자, after sitting 놓여졌다고 해야 돼. 놓여진 후에 어디에? 끓는 물에 놓인 놓인 후에 아, 말랑말랑해졌고요. After being boiled 얘는 끓여진 후에 굉장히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갈은 커피는요. 커피 가루는 음, 미안.
커피콩을 갈았으니까 커피 가루는 stayed intact. 원래는 온전한 상태였어요. 가루가 그대로 있었거든요. But 그런데 change the water itself. 물 그 자체를 바꿔버렸어. 커피 가루가 그냥 가루였지만 자기는 어 온전하고 그 물을 바꿔버렸네. 콤마 찍고 ing make it it water입니다. 그리고 그 물은 fragrant, 아주 향이 있게 만들었어요. 향이 있는 이 뭐예요? 커피 향이 가득하게 만들어졌어. And 그리고 flavorful, 맛이 나는 커피 맛이 나. Which are you? 넌 이 중에 뭐야? He asked his daughter. 딸에게 물어봤죠. When adversity, 어떤 역경이 knocks on your door, 너의 문을 똑똑 하고 역경이 들어오면 how do you respond? 넌 여기에 어떻게 응답하고 어떻게 대응하니? You can lose your strength. 너는 강인함, 이 힘을 잃을 수 있어. Though, 비록 you started strong. 너는 강하게 시작했지만. 이건 무슨 경우예요? 감자 경우예요. 원래는 단단했는데 시작은 단단했지만 그 힘을 잃을 수도 있고요. You can be tough. 너는 강해질 수 있어. With a stiff spirit. 강인한, 강한 정신으로 너는 강해질 수 있어. 비록 you started weak. 시작은 약했지만. 이건 누구야? Egg야. 지금 egg를 빗댄 거가 하나는 potato를 빗댄 겁니다. 아니면 you can change the circumstance. 너의 환경 또는 상황 자체를 바꿀 수 있어. 무슨 상황? That was brought about. 야기된 야기된 상황을 바꿀 수 있어. 뭘로 인해 야기됐어? 역경을. 역경으로 인하여 야기된 그 상황을 바꿀 수 있어. For the better. 더 좋게. 이건 뭐예요? 커피예요. 넌 주변 상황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어. 그럼 너 potato니 egg니 아니면 coffee bean이니 이 중에 어느 게 더 좋다는 건 아닙니다. 넌 과연 강하게 시작해서 약해질래? 약하게 시작해서 강해질래? 아니면 그 주변 상황을 더 낫게 바꿀래? 넌 이 중에 어느 과니? 두 번째 이야기. The Races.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There lived a young athletic boy. 자, 육상을 하는 육상 소년이 있었습니다. Who prepared, 그리고 이 꼬마는 prepare himself, 스스로를 준비시켰어요. For a running competition, 달리기 대회. He ran with determination. 그는 굉장히 어, 투지가 있었고요. Strength, 힘이 있었고요. Power가 있었어요. And always beat. 그리고 항상 이겼어. 이거 과거야. Beat, beat, beat 똑같이 끝납니다.
So 그는 이겼습니다. 다른 경쟁자들을 항상 이겼어요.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the boy was running for a prize, 어떤 상을 위해서 경주할 때마다, 달릴 때마다 large crowd가 gathered together, 모였습니다. 여기서 끊으면 안 되겠네요. 자, 모였습니다. 왜? 이 경주를 보기 위하여 여기에 모였어요. One wise man, 어떤 아주 현명한 노인이 upon hearing, 뭐뭐한 후에라. After hearing of the boy, 그 꼬마에 대한 얘기를 듣자마자 had traveled, 여행을 왔습니다. 이용도 했어요. Far, 멀리까지 왔어. 왜? To watch his race. 이걸 보기 위해서 현명한 노인이 오셨어요. Though, 비록 the crowd cheered loudly, 아주 시끄럽게 그 꼬마를 위해서 응원했지만 the wise man, 현자는 stayed still and calm. 어떻게 남았니? Stayed still and calm. 굉장히 평온했습니다. 고요한이란 뜻이야. 가만히 있었고 굉장히 차분했어요. 콤마 찍고 ing expressing 표현하며 뭘 표현했어? No sentiment, 어떤 감정도 없이 가만히 앉아있어. Little boy felt proud and important. 이걸 느꼈죠? 자, 보어 자리죠. 자, proud와 confident, 아, important 중요함을 느꼈습니다. I can beat anyone. 난 누구도 다 이길 수 있어. 라고 아주 자만심이 있어요. After hearing this, 이 말을 듣고 나서 wise man이 이렇게 말했죠. Now I present 제시하다. Two new challengers, 두 명의 도전 자를 너에게 제시하겠다. Behind him, 잘 보세요. 이거 보어 도치됐습니다. 보어 도치예요. 자, behind him 왜냐하면 were이 동사고 얘가 주어예요. 그럼 원래 문장은 an elderly lady and blind man were behind him이어야 돼. 근데 지금 behind him이 도치됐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왔죠? 그 뒤에는 him, 그의 뒤에는 그가 누구예요? Wise man 뒤에는 한 명은 elderly lady, 노인의 여자 한 명 있었고 blind man, 이럴 수가, 맹인이야. 앞이 안 보여. Race. 자, 경주하세요. Race began, 시작했어요. And boy was the only finisher. 얘만 유일하게 finisher. 어? Finish 할 수 있었어요. Because 왜냐하면 the old elderly lady, 그 할머니랑 and the blind man은 were left, 남겨졌어.
뭐한 채로 남겨졌니? Standing, 서 있는 채로. 어디에? 아직도 출발선에 서 있어요. 그게 얘 혼자 뛴 거야. The little boy는 noted, 알아차렸죠. 어? 관중들이 did not cheer, 응원을 안 해. For him, 그를 위해서. 그가 누구야? Little boy를 위해서. 이번에는 아무도 나를 응원 안 해주네. Which 문장 전체입니다. 어, 아무도 나를 응원해주지 않는 거. 이것은 puzzled him. 그를 혼란스럽게 하다. 그를 굉장히 혼란스럽게 했어요. 동사입니다. In the middle of the crowd. 그 한가운데는 was sitting the wise old man. 주어, 동사, 뭐 됐어? 또 도치야. 아까랑 똑같아. 그 한가운데 was sitting 누가 앉아 있었어? 아, 그 현명한 노인이 앉아 있었어요. 어떻게? Looking calmly, 차분하게 쳐다보며. 차분하게 쳐다보며 누굴 쳐다봐? At the boy. Looking at the boy. 그 꼬마를 차분하게 안 쳐다보며 현자가 앉아 있었어. He ran to the wise man. 그분에게 가서 물어봤습니다. Why don't people? 왜 사람들이 저를 위해서 이번에는 cheer, 왜 응원을 안 해주는 건가요? 다시 해봐, replied this wise man. 현자는 말했죠. But this time, 그런데 이번에는요, 같이 데리고 가. 꼬마는 stood 서 있습니다. Between 누구 사이에? Blind man and the older lady. 콤마 찍고 holding them 그들을 데리고요. Arm in arm 팔짱을 끼고. The race began 시작했습니다. And the little boy walked slowly 천천히 with the others. 나머지 이분들과 함께 걸었어요. When they crossed 그들이 건넜을 때 세 명이겠죠. 자, 꼬맹이랑 아, old 아 누구야? Old lady랑 그 다음에 맹인이랑 cross the finish line. 자, 결승선을 통과했을 때 crowd 관중은 cheered loudly 크게 환호했어요. And waved at the boy. 그리고 손을 흔들면서 얘기를 했어요. 자, wise man이 아 얘기 안 했구나. Wave at the boy. 그리고 손을 흔들어서 환호를 해줬어. Wise man은 그때서야 이제 smile한 거죠. He said, "Well done, little boy. 잘했어. You have won. 너는 a lot more. 훨씬 더 많은 걸 얻었을 거야. In this race. 이 경주에서 than 뭐보다 이 more than이에요. 넌 훨씬 더 많은 걸 얻었을 거야. Than 뭐보다 in any other. 그 다른 you've run before. 네가 전에 달렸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얻었을 거야. You are the real winner. 나 혼자 뛰어선 안 되는구나.
이런 사람이 있으면 함께 가야 되는구나. 이걸 아는 거죠. Now 이제 the little boy was greatly delighted. 사람의 감정 ed 받아요. And he felt proud. 그리고 다시 자부심과 중요함을 느꼈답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하는지 잘 알아보시고 일과 여기까지.